최고의 시청 경험을 원하신다면 혜택가 삼십사만 LG 삼십사 더블유큐 오공공 IPS WFHD 백 헤르츠 팔십육 점 육 센티미터 삼십사 인치 울트라와이드 HDR 사백십 모니터가 바로 그 해답입니다.
Artlist dot I O.
이 모니터는 넓은 화면과 뛰어난 화질로 몰입감을 극대화하며 백 헤르츠의 주사율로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제공합니다. IPS 패널 덕분에 넓은 시야각을 자랑하며 HDR 사백십 기술로 생생한 색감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신상품으로서 최신 기술이 적용되어 있어 게임, 영화, 작업 등 다양한 용도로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많은 소비자들이 이 모니터의 뛰어난 성능에 감탄하며 구매 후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